여기는 주고 싶은 마음 듣고 싶은 얘기고요. 음, 저는 일병 이준혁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 간식으로 어, 머핀 네, 추천드립니다. 블루베리 머핀으로요. 여기는 주고 싶은 마음 듣고 싶은 얘기였고요. 저는 일병 이준혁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 야식으로 떡볶이와 튀김 드시면 어떨까요? 여기는 주고 싶은 마음 듣고 싶은 얘기였고요. 저는 일병 이준혁입니다. 여러분 어, 오늘 간식으로 이태원에서 파는 추러스 <laughs> 먹고 싶네요. 여기는 주고 싶은 마음 듣고 싶은 얘기였고요. 저는 일병 이준혁이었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어, 끝으로 간식으로 버터 듬뿍 들어간 모카본 드세요. 네. 여기는 주고 싶은 마음 듣고 싶은 얘기였고요. 저는 일병 이준혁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야식으로요. 굉장히 고칼로리의 고지방 음식이죠. 네, 프렌치 후라이. 네. 케첩이나 식초, 소금 뿌려 먹어도 굉장히 맛있으니까요. 꼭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정말 너무 먹고 싶네요. 여기는 주고 싶은 마음 듣고 싶은 얘기였고요. 저는 일병 이준혁이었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laughs> 야식으로 아주 바삭한 음, 치킨 어, 드시면 좋겠네요. 여기는 주고 싶은 마음 듣고 싶은 얘기였고요. 저는 일병 이준혁이었습니다. 어, 오늘은 음, 밤에 야식으로 웨스턴 무비 보면서 타코와 나초 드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여기는 주고 싶은 마음 듣고 싶은 얘기였고요. 저는 일병 이준혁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야식으로 음, 가장 좋죠. 라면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는 주고 싶은 마음 듣고 싶은 얘기고요. 저는 일병 이준혁이었습니다. 어, 오늘 야식으로 고기가 꽉 찬 베이컨도 가득 들은 수제버거 어떠세요? 여기는 주고 싶은 마음 듣고 싶은 얘기였고요. 저는 일병 이준혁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간식으로 작가 선생님이 아이스크림이 너무 드시고 싶다고 하니까요. <laughs> 다들 아이스크림 드세요. 여기는 주고 싶은 마음 듣고 싶은 얘기였고요. 저는 일병 이준혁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야식으로 네, 지금 주문해도 먹을 수 있는 족발하고 보쌈, 네, 보족 세트 어떠십니까? <laughs> 네. 여기는 주고 싶은 마음 듣고 싶은 얘기고요. 저는 일병 이준혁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야식으로 짜장면, 탕수육, 네, 괜찮죠? 여기는 주고 싶은 마음 듣고 싶은 얘기고요. 저는 일병 이준혁이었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간식으로 달콤한 치즈케이크 어떠세요? 여기는 주고 싶은 마음 듣고 싶은 얘기였고요. 저는 일병 이준혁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야식으로 네, <laughs> 스트로베리 와플 네, 따뜻한 커피랑 먹으면 맛있어요. <laughs> 드세요.